자, 안녕하세요. 로보티즈 주주 여러분들, 주식통입니다. 자, 급등 소식에 놀래서 들어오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은 22.5% 급등입니다. 이거는 지난주에 통과된 노란봉투법이 좀 큰 영향을 미쳤고요. 이 이야기는 조금 뒤에 자세히 말씀드릴 겁니다. 자, 보면 이제 박스권 행보하고 있던 로봇주들의 좀 대형 호재들이 터졌어요. 근데 로봇주 특성상 기대감에 많이 좌우가 됩니다. 기대감에. 이 기대감에 많이 좌우가 된다는 얘기는 뭐죠? 변동성이 크다는 얘기입니다. 자, 변동성도 장 상당히 큰 지금인데 지금 이 돈 냄새 맡고 외인들, 기관들 들어오고 있어요. 세력들 눈에 불 켜고 먹을 거 없나 찾아다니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차후에 차익 실현에 개미털기 가능성까지 될 가능성 염두하셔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정보 그리고 정확한 타점들 알려드릴 거예요. 특히 로봇주 조만간에 또 급등 한번 예상이 또 되는데 급등 이후에 무리하게 진입하시면은 조정 다 걸립니다. 자, 그 어느 때보다 약간 신중하게 냉철하게 바라보실 그 시각이 필요하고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 중요합니다. 조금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정보 분석들 상세하게 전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 준비해놨습니다. 선물. 이 선물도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지난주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노란봉투법 통과됐죠. 자, 이 노란봉투법이 뭐냐면은 이 법의 골자가 사용자 범위와 노동정의 대상을 확대하고 파업 노동자에 대한 기업의 손해배상 청구를 제한한다라는 내용이에요. 이렇게 말하면 어려운데 쉽게 말하면 뭐냐? 지금까지 보면은 노조가 파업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파업을 못하게 하거나 그렇게 하려고 사측이 노조에다가 손해배상 청구를 했어요. 너희 때문에 이렇게 못했으니까 손해배상 청구를 하겠다라고 했는데 그거를 이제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뭐 이 법의 호랑은 별개로, 뭐 효과랑은 별개로 기업들 특히 노조 힘이 더 센 대기업 노조들은 이제 앞으로 좀 생각을 바꿀 거예요. 인간을 고용하기보다는 로봇의 설비를 더 투자하겠다. 자, 왜죠 여러분? 로봇은 파업도 안 하고요. 월급도 안 줘도 되고요. 그리고 관리만 해주면은 24시간 돌아갈 수 있는, 물론 기계를 24시간 돌리는 건 무리가 있겠지만 이론상으로 가능하다는 거예요. 24시간 아무 말 없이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존재니까요. 기업 입장에서는 이거를 충분히 더 고려할 거고, 그래서 관련된 로봇주들이 앞으로 상승을 할 겁니다. 뭐 말도 안 되는 얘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 저희가 요새 AI 쓰는 거 보세요. AI 초반대까지만 해도 이렇게 많이 쓸 줄 알았나요? 아무도 몰랐습니다. 자, 여러분 차트 한번 보실게요. 자, 무려 이제 22% 올랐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오랜 여기 몇 달간의 횡보세 이제 이 박스권 이어지다가 팍 오른 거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승 추세긴 한데 정말 한번 오르고 조정, 오르고 조정, 오르고 조정 계속 들어왔어요. 이 변동성 진짜 이 몇 달 사이에 어마어마합니다. 이 흐름 외인이랑 기관들이 계속 만들어내고 있죠. 보세요. 이때도 지금도 확 들어왔었고 이때도 확 들어왔었고 이런 식으로 외인과 기관들이 만들고 있는 상승세의 상승 조정이라는 거예요. 계속 매집하는 모양새 보시면 아시겠죠. 근데 좀 안심하셔도 되는 게 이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이런 이슈로만 가는 기업이 아니에요. 이미 로보티즈는 이 휴머노이드 분야에서는 굉장히 선두 기업입니다. 자, 로보티즈 modular 로봇 기술로 대량 생산 기대, AI 로봇 패권 가져가나 세계 최초 휴머노이드 로봇, 이런 식으로 지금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이 이슈에 날개를 타는 거는 맞지만 이런 이슈들이 공개될 때마다 한 번씩 급등 상승세를 계속 탔다는 거예요. 차세대 성장 기업이니만큼의 큰 주가 변동이 있는 건 사실이고, 그리고 로봇주 특성상 그 변동성이 더 심합니다. 자, 이런 발표들마다 이제 주가 계속 뛰고 또 조정 들어오고 하는데 정말 말씀 나온 김에 전체적으로 한번 볼게요. 얘네가 어땠는지. 자, 보세요. 지금 로보티즈가 2024년부터 정말 긴 박스권 행보하고 아까 이슈들로 올랐다가 조정, 올랐다가 조정, 올랐다가 조정, 올랐다가 조정, 또 오른 거예요. 조정 조만간에 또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조정 구간에 물려서 이 외인이나 세력들의 이 차익 실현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그 차익이 되지 않으려면은 더 신중하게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분명 상승이긴 해요. 근데 잘못 타점 잡으면은 손해만 보는 게 로봇 섹터입니다. 그리고 제 방송 봐주시는 구독자들 주인님도 정말 감사드리는데 사실 이게 100% 실시간이 아니라서 제가 드리는 이런 타점들이나 정보들 약간 늦게 받아서 못 가져가시는 경우가 많이 생기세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더 어떻게 확실하게 매수 매도 타점 알려드릴까 고민하다가 그냥 실시간으로 바로 띄워드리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자, 제가 지금 전화번호 하나 띄워드릴 건데요. 잠시만요. 네, 지금 보이시죠? 지금 화면에 자, 010-8463-8893이라고 번호 띄어 있는데요. 자, 여기로 로봇이라고 보내세요. 로봇. 그냥 심플하게 로봇으로 갑시다. 자, 010-8463-8893번으로 로봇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럼 구독자님들이랑 주주분들 계시는 텔레그램 소통방 링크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소통방 링크랑 그리고 그 방에 어떻게 입장하시면 되는지 안내까지 같이 알려드릴 거고요. 자, 그래서 이 소통방에 뭐가 올라오냐? 여러분들 장기적인 투자를 위해서 분석이나 뭐 정보 같은 거는 당연히 올라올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뭐 분석 정보도 물론 중요하지만 여러분 주식을 왜 합니까? 사실 높은 수익을 얻어가기 위해서잖아요. 높은 수익을 위해서는 뭐가 제일 중요하죠? 정말 정확하고 정밀한 매수, 매도, 점 아는 게 제일 중요하잖아요. 수익을 보려면 이게 제일 중요한 건 맞죠. 자, 뭐 대형주 같은 거나 아니면 이런 식으로 로봇 테마주, 섹터주 같은 경우는 진짜 이런 이슈에 몇 분 사이에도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사실 이거 오늘 제가 아침에 봤을 때까지만 해도 19%였어요. 근데 지금 오후 2시거든요. 지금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후 2시잖아요. 근데 3%가 더 오른 거예요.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겠다는 거고. 자, 제가 말씀드리는 타점, 타임 이런 거 바로바로 받으시고, 여러분들 제가 주식 왜 한다고 말씀드렸죠? 높은 수익을 얻기 위해서잖아요. 그리고 또 제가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경제적인 자유를 얻기 위해서죠. 이 경제적인 자유, 제가 알려드리는 정보들로 매수, 매도 타점들로 그리고 손절 익절 라인으로 자 한번 수익 같이 높게 가져가 보시자는 거예요. 그리고 당연히 다 이런 정보들 무료로 드릴 거고요. 그냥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수익 얻어가시고 아 덕분에 정말 수익 잘 얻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 그것만 해도 저는 정말 감사하고 힘이 돼요. 그리고 또 영상 만들 수 있게, 힘내서 영상 만들 수 있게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 자, 제가 아직도 안심이 안 돼서 그러는데 이 로봇 섹터 상승세가 얼마나 갈지 저는 대충 예상이 돼요. 그런데 이거를 섣불리 알려드리기가 좀 힘들어요. 사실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변동성이 많은 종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지금 영상에서 언제까지 오를 것 같은데? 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그 영상 늦게 보시거나 1시간 뒤에 보시거나 하면은 상황이 그땐 또 달라져 있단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정말 노파심에 제대로 된 정보 얻어가고 싶으시면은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셔서 정말 실시간으로 빠르게 대응 부탁드리는 겁니다. 뭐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할 수도, 뭐 니 뭐 돈 버는 건데 왜 니만 알고 있지, 왜 이렇게 다 알려주려고 하냐. 여러분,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경제적 자유 이미 얻었고요. 그러는데 이거를 같이 얻어가는 사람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그냥 제 취미 반, 그냥 의무감 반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꼭 여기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더 받아가세요. 그리고 제가 아까 영상 초반에 선물도 말씀드렸잖아요. 선물 이것도 지금 기술들이랑 연관이 돼 있는 건데 제가 말씀드린 선물 뭐 어떤 선물인지 지금부터 한번 같이 말씀드려 볼게요.
말씀드렸던 선물 받아가셔야죠. 자, 선물이 뭐냐? 히든, 잘 알려지지 않은 급등 폭등 예상되는 황금주, 황금 종목, 히든 종목 공개해드릴 거예요. 뭐 지금 말 그대로 히든이기 때문에 간략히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AI, IT 관련된 종목이고 엔비디아와도 긴밀히 연결되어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지금 영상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께만 살짝 공개하는 종목이니까 잘 들어주시고요. 자, 그래서 약간 유사한 종목의 패턴이 뭐가 있는지 한번 차트를 한번 같이 보고 가실게요. 자, 여러분 지금 요거 지금 유사 종목 차트 띄워드린 건데, 자, 보시면은 이 상승형 매집 패턴 보이시죠? 자, 이 무섭게 올라가는 상승형 매집 패턴에서 외국인들과 기관 세력들이 엄청난 거래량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거래량을 보여주면서 비싸게 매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최고점 찍고 최고점에서 개미털기 한 번, 개미털기 두 번, 개미털기 세 번 하면서 계속 개인들의 매물대 치우면서 조정 구간 들어가서 하락형으로 매집하고 있죠. 자, 이 상승형 매집 패턴과 하락형 매집 패턴이 반복된 후에 어떻게 됐느냐? 이런 식으로 패턴이 두세 번 정도 반복된 후에 어떻게 됐느냐? 최고점 찍고 이런 식으로 최고점을 얼마에 찍었냐면은 지금 요 주식 같은 경우는 7배 급등했어요. 7배. 7배 얼마야? 700%입니다. 700%. 어마어마하죠. 자, 제가 다음 종목도 보여드릴 건데 이거도 같은 패턴이에요. 이것도 자, 상승형 매집 패턴으로 비싸게 매집하고 최고점 찍고 털고 털고 이런 식으로 하락형 매집 패턴. 이런 패턴이 반복이 이것도 지금 두 번인가 세 번인가 됐어요. 이런 식으로 세 번 되고 얘는 얼마나 올랐느냐? 얘는 600% 올랐어요. 6배. 분명히 다른 종목인데 같은 종목 차트가 아닐 정도로 흐름이 굉장히 비슷해요. 그 얘기는 뭐냐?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는 황금 히든주 이런 종목들을 일종의 패턴이 있고 그거를 분석할 수 있는 눈을 가진 사람이 이게 600%, 700%라는 어마어마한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리를 해보자면 그 패턴을 제가 분석을 해서 몇 가지 가지고 있고 그거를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보면 오늘의 본격적인 그거죠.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실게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세력들의 상승형 매집 패턴 후에 지금 여기 최고점 찍고 반복, U자형으로 또 반복, 또 반복, 또 반복. 이런 식으로 패턴 반복 후에 여기 보면은 바닥권에서 여기 지금 세력과 외인들이 지금 재매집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뭐다? 재매집해서 그냥 재매집하고 가지고만 있으면 수익이 안 나겠죠. 재매집해서 폭등을 준비하는 그런 상승 모멘텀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예상하기에 한 진짜 보수적으로 잡아서 한 400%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어요. 한 400에서 500 정도는 충분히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선물이 이거고요.
모두한테 다 드릴 수는 없고 말씀드렸던 대로 이제 일부만 아는 폭발적인 수익 얻어갈 수 있는 종목이니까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 제가 그래서 좀 죄송하지만 선착순으로 알려드릴 건데 제가 번호 한번 띄울게요. 번호
지금 띄운 번호 보이시죠? 번호. 자, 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8463-8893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냐? 히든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은 제가 방금까지 말씀드렸던 종목에 대한 뭐 분석 패턴들, 그리고 어떤 종목인지 공유하는 그 텔레그램 소통방 링크 하나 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 링크 문자 보내주시면은 링크랑 그 방에 어떻게 입장하면 되는지 링크랑 안내까지 다 같이 친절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 간단하게 문자 하나 보내주시고, 그리고 제가 이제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말씀을 드리는 게 이렇게 방송을 올리고 그냥 문자로만 정보 드릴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조금 타이밍이 늦어집니다. 여러분들 이걸 보고 문자를 보내시는 거는 약간 시간이 지난 상황이기 때문에 좀 실시간으로 좀 더 빠르게 알려드리려고 텔레그램 소통방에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 간단하게 뭐 히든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시고 저랑 같이 한번 폭발적인 제가 아까 말씀드린 400%, 500%의 수익 한번 얻어가 보시는 거예요. 저희가 주식을 왜 합니까? 당연히 경제적인 자유를 얻으려고, 높은 수익을 얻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 자유, 이 영상 보시는 구독자분들이 꼭 얻어가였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가 이 정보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다 무료로 보내드릴 거고요. 이 제가 준비한 선물, 이 영상 봐주시는 구독자분들이 꼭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처음에 말씀드렸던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제가 한 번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010-8463-8893번으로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링크랑 안내 보내드릴 거고, 여러분이 높은 수익 얻어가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여러분 요새 날씨가 참 변화무쌍하고 그런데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식통이었습니다.